차전자피 가루를 식전에 먹는 게 좋은데, 차전자피는 식전에 먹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차전자피의 효과는 이제 소화를 좀 느리게 하는 경향이 있고, 이게 뱃속에서 사십 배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변비가 없어져요. 그리고 그 배변 활동이 좋아지고, 그리고 고혈압이나 당뇨 그런 것도 이제 소화를 좀 늦게 하기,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효과를 좀 본다고 그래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드시면 좋은 건데, 단점이 하나 있어요. 단점이 뭐냐면은 이거를 직접 먹게 되면, 그 물에 타게 되면은 그 입에 다 엉겨 붙어요. 그래서 차전자피를 하기 전에 그 어떤 사람들은 요구르트나 그 우유에 타서 드시는 분이 있다고 그래요. 근데 그것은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가 나쁘지 않으신 분들이고, 고혈압 같은 게 그 위험 인자가 있으신 분들은 어, 우유에도 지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뭐 하신 분들은 콩을 드시는 게 좋아요. 콩을 먼저 탄 다음에 거기다가 차전자피 가루를 넣으면은 그 상당히 괜찮아져요. 그 덜 붙어요 입에. 근데 전 토-, 콩을 하려고 그랬는데 콩 대신에 녹두가루하고 쑥가루하고 겉보리가루가 집에 있더라고요. 이렇게 물을 약간 컵에 따른 다음에 녹두가루하고 쌀가루를 좀 넣고, 이게 쑥가루거든요. 이 쑥가루까지 넣어가지고 끓일 거예요. 근데 그냥 끓여버리면은 이게 넘쳐요, 컵 밖으로. 황태, 그 마른 황태 하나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덜 넘치더라고요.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 분 삼십 초간 끓입니다. 자, 이 분 삼십 초간 끓였어요. 거의 이게 쑥떡하고 맛이 좀 비슷해요. 쑥떡. 쑥, 쑥, 쑥하고 녹두하고 쌀가루가 다 이제 그 고혈압이나 당뇨에 좋다고 그러거든요. 여기다 물을 좀 탄 다음에 차전자피 분말 넣을 거예요. 물 타서 저은 거예요. 차전자피 가루를 넣고 저을 거예요. 다 했으면 빨리 마셔줍니다. 왜냐하면 금방 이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죽 돼버리거든요. 다 먹었는데 이 차전자피는 그 다이어트 식품으로 뱃속에서 사십 배 늘기 때문에 좋아요. 이렇게 하면은 밥 양이 줄어들고, 그리고 이제 고혈압이나 당뇨에도 식전에 먹으면 좋다고 그럽니다. 자, 그러면 차전자피 가루 먹는 방법 잘 보셨습니다.